이 탄! <laughs> 사 세대 카니발 하이브리드 칠 인승. 제가 작업이 너무 많아서, 이제 우리 단골 됐거든요, 손님. 작업이 너무 많아서 이 탄에서 말씀드린다고 했는데, 아, 그렇게 영상을 봤는데 또 설명할 게 있어요? 왜냐면 설명을 드려야 정말 필요한 게 뭔지 아시니까. 그래서 지금 제가 설명드리고 싶은 거는 쓰리 채널. 요즘에 이거 사고 많이 나죠? 쓰리 채널. 이거 뭐지, 조카야? <laughs> 어, 진짜 이거 한 번만 가르쳐줘. <laughs> 페달 블랙박스 쓰리 채널. <laughs> 페달 블랙박스 쓰리 채널을 설치했고, 그리고 요즘 대세인 엠케이, 루마 버텍스 엠케이 썬팅을 말씀드릴 건데, 지금 반반사예요. 햇살에 따라 색깔이 변하기는 하는데 완전 반사, 그리고 검장의 중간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고요. 어, 루마 엠케이가 좋은 거는 여러 가지가 있겠죠. 우선은 루마 유명한 게 뭐예요? 시인성. 루마는 정말 시인성으로 유명하거든요. 아니나 다를까 그거는 제가 직접 저희 차에 오 퍼센트를 해서 타기 때문에 그거는 인정. 그리고 두 번째, 두 번째는 깔끔함이죠. 밖에서 봤을 때 필름지 얼룩이나 이런 게 없어요. 어, 십칠 년 동안 광명에서 장사를 하고 있고요. 한 건의 외주 없이 저희 넘버원 안에서 무조건 다 이루어진다는 거 저희 한 번 더 자랑해요. <laughs> 자, 썬팅 같은 경우는 엠케이가 이제 제일 또 세 번째로 궁금한 게 뭐냐면 퍼센티지를 많이 말씀을 하세요. 그쵸? 뭐 전면 몇 프로, 일 년 몇 프로, 몇 프로, 몇 프로, 몇 프로 이렇게 말을 하는데, 썬팅은 팔기 편한, 시공하기 편한 썬팅지는 없어요. 음, 썬팅 해본 제 입장에서는 그래요. 삼십 퍼센트를 하든 오 퍼센트를 하든 십이 퍼센트를 하든 썬팅은 다 어려워요. 그리고 깔끔한 시공을 해야 돼요. 이 필름지가 많아서 이거를 권해서 해? 그렇지는 않고요. 고객님들이랑 상담을 할 때 저는 그전 차의 퍼센티지를 보고 고객님의 눈 상태를 체크를 해요. 병원이 아닌데 혹시나 혹시나 어둡게 하거나 밝게 하면 후회할지 모르니까. 그리고 저희 매장에 주차되어 있는 차들을 직접 타보시라고 말씀을 드려요. 왜냐면 느껴보시고 후회 없이 해야 되니까. 썬팅은 한번 다시 하게 되면 정말 일이 커지거든요. 그래서 지금 차 같은 경우는 전면이 이십삼, 일 열이 십이 퍼센트, 그리고 이 열, 삼 열 후면이 오 퍼센트가 들어갔고요. 어, 이렇게 퍼센티지가 다 다르면 색감이 이상하지 않아요? 이질감이 있지 않아요? 이렇게 말씀하시잖아요. 근데 영상에서 보기엔 어떠세요?
같은 색깔의 칼라를 내기, 내기 때문에 이질감이 있거나 이상하지 않아요. 전면에서 봤을 때도 마찬가지고요. 지금 저희 썬팅 룸은 햇살이 없기 때문에 이 정도의 칼라를 보실 수 있지만, 만약에 밖에 나가서 햇살이 있다면 더 예쁜 칼라로 어, 이질감이 없다는 걸 더 확실하게 보여드릴 수가 있거든요. 근데 실제로 봐야 알아. 그리고 저희 매장에 되어 있어요. 제 차에. 그러니까 그거는 보여드릴 수 있고요. 어, 지금 썬팅을 고민 중이시라면 엠케이 나쁘지 않다는 거 진실로 해본 사람 입장에서 <laughs> 말씀드리고요. 그리고 페달, <laughs> 페달 블랙박스 쓰리 채널 요즘 진짜 핫해요. 왜냐면 사고가 많기 때문에. 자, 아래쪽으로 가면 자, 카메라 달려있는 거 보이시죠? 그리고 앞뒤, 앞뒤 쓰리 채널이니까 앞에 찍고 페달 쪽 찍고 후면 찍고. 이거는 깊게 설명은 안 드릴게요. 왜냐면 요즘에 뉴스에도 많이 나고 얼마나 중요한지 아니까. 그러니까 제가 사진으로 참고해서 올릴게요. 그리고 이제 카니발 하이브리드께 나왔거든요. 하이브리드 도어 락이 이제 개발이 돼서 저희가 지금 계속 설치를 하고 있는데, 저 같은 경우도 지금 도어 락 같은 경우는 예전 카니발부터 계속 설치를 하고 쓰고 있어요. 이유가 뭐겠어요? 만약에 제가 아무것도 하지 않고 가잖아요. 잠기지가 않아. 근데 사람이라는 게 한 번의 실수, 두 번의 실수 할 수 있거든요. 잠갔다고 생각을 하고 갈 수도 있어요. 그쵸? 그랬을 땐 정말 답이 없잖아요. 근데 도어 락을 했을 경우에는, 자, 문이 지금 자동으로 잠겼고요. 가까이 가도 자동으로 열린다는 거. 사람은 누구나 실수할 수 있기 때문에 어, 저렴한 금액에 하나만 설치하면 정말 많은 기능이 있어요. 또 잠겨버렸네. 자, 지금 제가 말씀드린 기능만 있는 게 아니고 창문이 열려 있을 때는 창문도 자동으로 올라가고요. 자, 후진 시에는 깜빡이도 들어온다는 거 말씀드리고요. 그리고 키가 헐 없어. 창문을 열어야 돼. 어떻게 하시겠어요? 방법은 에스오에스 전화하실 거예요? 음. 차 비밀번호로도 문을 열 수 있다는 거 말씀드릴게요. 자, 기능은 저희 조카가 예쁘게 따다다다닥 정리해서 말씀드릴 거고요. 어, 이 탄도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지금 음, 고객님이 이제 차를 출고하러 오셨어요. 고마워요. 저희 매장 선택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그리고 저희가 최선을 다해서 작업한 만큼 만족도가 정말 컸으면 좋겠고, 타시는 동안은 저희 광명 넘버원이 에이에스는 책임지고 해드린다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보내려고요. 감사합니다.